영진.
아, 영, 아, 동일스쿨. 황동일스쿨.
아, 그건 님이 제가 썼던 아이, 아이 아이디래.
음.
<laughs> 썼던 이름이잖아요, 그건.
네. 네, 경기 시작합니다. 윤명혁 선수와 차혁준 선수의 대결이죠. 음.
어? 아니죠. 바뀌었죠.
바뀌었죠. 당연히 바뀌었죠.
익명, 익명.
어, 익명 프로.
<laughs> 아, 그렇죠. 익명인데 아, 제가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지금 이제 바꾸겠습니다.
아직도 화장실 다녀요?
어, 가지 말까요?
그거 아니. 근데 지금 이십 대부터 그러면 큰일 난다니까요.
<laughs> 아, 그렇죠.
아, 진짜로?
예, 뭐가요?
예?
뭐가요?
전립선에 이상이 있으면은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 아 진짜 이상 있대요?
아니요. 저 진짜 겁나 건강해요, 형.
네.
음.
음.
삼월 칠일.
어, 이거 괜찮네요. 직업스쿨. <laughs> 여러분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파헤쳐준다.
지검수 그래요?
어, 약간 이제 프로그램 하나 만, 이름을 만들어야 돼. 코너 이름을.
아,
음, 직업스쿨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승전에 이제 그 심도 있는 그 플레이 모든 것들을 미리 선수 뭐 할지 예측하는 그런 거는 이제 큰 그림을 하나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 저희 프리폴은 저희가 배틀로 저희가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어제 통닭 먹으면서 저희 준비한
아, 그렇죠. 아까도 열심히 맞춰드렸어요.
네.
컨텐츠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신장이나 방광 면제 아닙니다.
어,
문제 없어요.
어?
겁나 건강하고 소변 다르고.
진영이 전립선으로 면제 될지 않을까요?
어 전립선?
전립선 면제.
내 주변에 한 명도 없는데.
아니 훈련 받는데 <laughs> 실실 세 어떻게 이거?
그럼 차, 아니 인생을 면제 받을 거예요.
<laughs> 화장실 좀요.
그러면 그냥.
아니 사격 주겠지. <laughs> 사격하고 있는데 혼자 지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 훈련을.
아 근데 영, 아 근데 아 근데 솔직히 야, 영지형 코드가 좀 독특하신 것 같아요. 되게 이상한 거에 계속 빵 터지시더라고요.
아, 전립스쿨. <laughs>
<laughs> 아 이거 이거 뺄 수 있겠네 이거.
아, 이거 이거
면제인데 이거 면제지 이거
아, 안 빼, 안 빼요.
아 이건 진짜
어떻게 해.
아, 아 근데 질, 질질 흘리더라도 군대 갈래요.
근데 못 갑니다. 정말.
아 그걸로 빼기 싫어?
<laughs> 아, 그, 아 그건 안 빼.
아,
면제 사유 전립선.
그걸로 아 그걸로 못 빼겠어요. 아, <clears throat>
아 약간 좀 이거 아우 너무 약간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이거 얘기하는데 어우 약간 아 기저귀는 어우 그 약간 끔찍했습니다.
아 기저귀 차고 군생활 끝낼게요. 아 그걸로 못 빼겠습니다.
어우
근데 지금 서로 십일 연승이, 아 십일 연승이에요.
저 욕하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 <laughs> 서로 십일 연승.
아니 뭐 누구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네, 아니 없어요? 네, 깜짝 놀랐네 지금 욕하는 줄 알고 그죠?
그렇죠.
아, 전 형들한테,
그 화나, 화나서 막
아니 아니
아 형들한테
자기
여자
어떻게 하고.
놀렸다고.
욕을 하는 줄 알았죠.
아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요.
<laughs> 십일 연승.
많은 분들 바로 이제 끝이죠.
아 센스 있네요.
네, 이런 게 저희 이제 주말에 늦은 시간 여러분과 함께 소통 방송.
네.
열한 시.
오,
진정한 예.
아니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십이 분에 소통을 하다니.
네.
이 수정탑 이렇게 많이 짓는 게 좋은가요, 과연?
안 좋아요.
이거 일부러 지금 음. 수비하려고 과충전 쓰려고 여기저기 지은 것 같은데 괜찮나?
아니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네.
근데 모선핵이 없는데?
이거 정말 그 최악입니다.
그렇죠. 네.
네, 뭔가 생각하는 빌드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비효율적인 느낌은 들어요.
네. 어, 크램님, 저희가 이비에스 방송 만듭니다. 제이와이피 이비에스 월요일에 바로 할 거예요.
제가 할 거예요.
내일 <laughs> 내일 이비에스 방송. 크램님 아이디 적어놓으셨다고 오시는지 체크하세요. 예, 추, 수강 신청 지금 해주세요. 크램님 오실 거라고.
네, 수강 신청해주세요. 네, 와주세요.
예, 네, 바로 나옵니다. 이거요.
진수님.
음,
이거 근데 인구수 안 막히고 수정탑을 육십이까지 뚫어둔 거는 무조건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구수를 한 십에서 십육 정도 많은 게 가장 적절합니다. 뭐 이십, 삼십 많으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크렘님 내일 일기 저희 어, 어 지검스쿨 지검스쿨 일기 여러분 오셔가지고 방송 꼭 봐주십시오.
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주말에 연승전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수강다대. 아니 근데 시간이 아예 바뀌는 게 분리 분리 프로그램 코너 분리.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음, 그러니까 이제 그 크렘님 아셔야 되니까 다음 주말에는 이제 연승전 안 하니까.
예, 크렘님 아셔야 돼요. 이 예능데이 이제 토요일 예능데이
네.
토요일 즐기는 데이.
티비엔과 맞대결하는 데이. 예, 즐기는 데이 배틀로얄, 예, 실벤저스, 그리고 유즈맵 대탐험.
근데 그 이해를 해줘야 될 게요.
예.
저희가 이거 왜 연승전 지금 하는데도 좀 그 게임 이야기를 덜 하냐면 너무 많이 해서 저 막 한 이만 게임을 저 중계했는데 죽을 것 같아요 정말.
아 너무 많이 봤어요 중계. 아 진짜.
이거 맨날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아 저는 한 만 이천 경기 정도 중계를 했는데 아 미치겠어요.
네. 저는 그 연, 그 지에스엘에다 연승전을 저는 혼자 연승했던 것까지 있어 버리니까 어마어마해요.
네. 네.
뭐 이게 한 게.
저희가 오늘 공지 싹 해갖고 예. 전립 아 전립스쿨이 아니라 <laughs> 직업 예, 전립스쿨 아니라 아 전부 다 기립하는 스쿨?
<laughs> 전립이요? 네. <clears throat> 아, 그렇죠.
뭐 약간 그런 느낌?
기립스쿨.
예, 전립스쿨 뭐 여러분이 정해주신 이름대로 평, 평일에 월화 만약에 프로리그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긴급 편성해갖고
네.
아, 긴급 편성.
바로 들어가면 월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티비엔과 맞대결
<laughs> 그렇죠. 토요일 예능 방송.
예능 방송 GSLTV로 와라 어, 해서 이제 모든 일주일 진짜 풀방 예 갑니다 여러분.
예능을 보려면 GSLTV로 와라. 무참하게 깨지겠죠? 저희가. 네.
오.
수강생들 받아가지고 명단 적어놔요. 오신 분들 안 오신 분 출석 체크하고 안 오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벌금.
음. 벌금.
<laughs> 크렘님 오셔야 됩니다.
<laughs> 크렘님 이름 기억했습니다.
질문할 거 에이포 용지 적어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laughs> 게시판에 질문을 우선 적어주고 그걸 보면서 토론하는 방송.
네.
어, 바로 가겠습니다.
예능 방송을 저희가 그냥 이제 편하게 뭐 예를 들어 유즈맵이라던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팀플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게 좀 편하게 하려고요.
네, 그렇죠.
완전 막 무게감 있게 하기보다는.
배틀로얄은요 프로게이머가 여러분이 빌려주신 아이디 들어가서 free for all 일 대 칠을 하는 겁니다.
네. StarCraft2 그 free for all입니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음, 일 대 칠. 음, 배틀로얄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컨텐츠예요.
그렇죠. 치킨 뜯으면서.
음, 여러분 다 이제는 신청 그냥 막 해가지고 아무나 막 넣습니다.
진짜 뭐 마스터도 돼요. 아 그냥 다 아 마스터 제외.
마스터 제외, 마스터 제외. 마스터는 <clears throat> 그 이비에스에 나와.
아, <laughs> 아 마스터는 연승전 나와야 되니까.
<laughs> 이비에스에. 예, 이비에스에 나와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전립스쿨 나와야 되니까 기가 막힌 거 나와야죠.
예, 예, 제이와이피의 전립스쿨. 아, 좀 재밌어요.
일단 근데 윤명혁 선수는 대각선인 거를 확실하게 활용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배틀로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이따가 배틀로얄 합니다.
네.
컨텐츠 늘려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아예 방송하다 죽어보게요.
아, 저희가 컨텐츠를 늘리는 겁니다.
그냥 분리 그냥 하루하루 하루.
분리가 되는 거죠. 컨텐츠가 이제.
그래서 완전히 분리 한번 해서
어, 그 진짜 마피아 느낌 맞아요.
음, 맞아요.
저희가 마피아 느낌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체 채팅 허용.
아, 이제 팡팡 곰팡이님께서 이제 진짜 엄격 진지하게 물어봐 주셨거든요. 전립선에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몰라요.
아, 없어요.
아니 근데 저도 몰라요.
아, 없어요.
제가 아직 못 봤기 때문에 몰라요.
<clears throat> 아, 정말 없습니다.
아, 저분이 근데 진지하게 물어보는 걸 좋게 생각해야 돼요.
음, 관심 없어 안 물어봐요.
관심 있어서 그런 것 같아. 혹시 몸 멀쩡하나.
예.
지금까지 박진영 사랑했는데 고백하려고 했는데 어 잠깐만 전립선에 문제 있으면 이거 좀 남자친구 실격 아니야?
예. 예.
해서
예.
제 남자예요, 형.
물어본 거죠. 아 그래요?
네. 강한 부정은 부정입니다.
소팔메토가 뭐야?
팔 미터?
어.
검색해봐야겠다.
저희 그런 거 잘, 잘 몰라가지고요.
기적일 것 같은데. <laughs> 아, <clears throat> 약간 약간 남자를 위한 남성 청결제다.
남자를 <laughs> 전립선
뭐 이상한 걸 추천하고 있어요.
소팔메토.
어 이거 뭐야 이거.
어우, 나 겁나.
윤명혁 갑자기 즐게 모드로 바뀌었는데요?
어, 예.
옛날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전립선 건강 유지를 위해 민간요법처럼 먹던 것들을 약으로 만든 소팔메토.
소팔메토.
꺼버려야겠다.
어, 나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요. 근데 익명 현프로 둘 다 현프로입니다. 현프로예요.
레이펑 대
와, 나 지금 깜짝 놀랐네. 소팔메토에.
어우, 대박 대박이에요.
어, 아이디 소팔메토 만들면 정말 기가 막히겠다.
무조건 블랙리스트입니다.
대박입니다.
네, 무조건 블랙리스트니까 하지 마요.
소팔메토. 음, 음.
봤네.
네.
네, 취소.
여러분 제 유튜브 영상 좀 신고 좀 넣어주십시오. 신고가 모자릅니다.
아, 제가 어제 <laughs>
백 개가 돼야 되거든요. 예, 백 개가 좀 돼야 되는데.
재밌었어요.
어, 지금 전프로 대 전, 어, 프로 프로 현프로를 바꿔줘요.
아, 현프로 대 현프로.
현프로. 어, 현프로 대 현프로.
둥지탑 둘 올리는 판단은 좋죠. 상대가 네,
공방일업 찍고 타락기로 몰아치겠다는 거죠.
음,
우주관문 올리는 걸 봤기 때문에 타락기 찍어야 됩니다.
음, 윤명이요.
근데 이게 음, 타락기를 상대하려면 이제 프로토스가 지상을 다시 좀 섞어줘야죠.
음,
아니면 공허를 섞던지. 근데 공허를 섞으면 진균에 약하고 어, 공허를 안 섞자니 그럼 지상으로 가야 되는데 업이 안 됐고.
음,
저그는 다섯 시 앞마당 지역 쪽에 멀티를 가져가는 건 좋은 개념입니다.
네,
그러니까 스카이 프로토스를 했을 때 기동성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살려줄 수 있는 막멀티죠.
안 들키면 되죠.
오,
들켜도 괜찮아요. 들켜서 저 멀티 깨러 오면 그때 프로토스 멀티 깨러 가면 됩니다.
네네,
그렇게 할 거면 저그는 삼삼업 풀업 저글링을 준비하면 좋아요.
음,
난전으로 갈 수 있게.
이제 폭풍함 준비하고 있어요, 윤명혁.
네.
우주모함 세 개 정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유지해서 유격기로 어그로를 끌고 폭풍함이 딜을 넣겠다는 거죠.
음.
네.
저그 선수 이름 말했어요?
아니요?
어.
전 아예 언급을 안 했는데.
네. 음.
스타 원 때 캐리어 카운터가
스컬지요.
네.
어, 나 다른 말 하려고 그랬는데 의외로 삼삼업 저글링이었다고.
아 진짜요?
오.
그러니까 웃기잖아요.
네.
캐리어를 못 때리는데 왜 저글링이 <clears throat> 카운터일까?
음.
근데 왜 그런 말이 나냐면 기동성이 말도 안 되고 특히 캐리어 뽑으면 드랍을 못 막아요.
기동성. 기동성. 기동성.
본진 다 박살나, 막 생산시설 다 나가고.
음.
그래서 에이 아씨 이거 이거 내가 버텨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나가면 그럼 그때 진영이가 말한 카운터가 들어옵니다.
네. 네.
그 Devourer 그리고 그 Scourge 이게 날아와서 정리하면 딱 땡이죠.
그렇죠.
그렇죠.
자, 팡팡 곰팡이님 나이대가 어떻게 달라 보이는지 세 명의 나이대를 적어서 한번 올려주십시오. 여러분이 예, 가운데 일, 뭐 예를 들어서 어, 일, 이, 삼 해가지고 예, 여기서 제이와이피 일 번 기준에서 나이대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여기 일 번입니다.
제가 일 번입니다.
일 번이에요. 일, 이, 삼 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기 팡팡 곰팡이님이 아이디가 상당히 십 대스럽긴 해요.
그렇죠. 아, 정윤석이라고 칠삼이 제니스가 저보고 사십 대라고 하는데
음, 예, 예, 저거 약간 노잼이에요.
진짜 그 개노잼.
음, 음.
제가 제 얼굴 알거든요.
자, 아까 전에 매니저 저분님, 그러니까 여러분은 말고요.
야, 이런 건 참 좋다.
여러분은 배틀로얄 준비하세요 지금요. 배틀로얄 준비하시고 저기 그 아까 전에 그 팡팡님, 예, 곰팡이 팡팡님 아이디가 되게 어, 저 약간 좀 어린 느낌이 나요. 곰, 곰팡이 팡팡.
그렇죠.
어,
아이디부터 초딩 느낌이 있죠. <laughs>
그거 안 돼요. 그 초딩한테 초딩이라면 화내요.
어, 왜요? 배틀로얄 아무나 다.
그거 얘들도 알아요.
음,
초딩이 자기들 놀리는 거란지 놀리, 놀리는 거지.
중학생 되면 애들 얘기하잖아요. 아, 초딩 때가 좋았는데.
음,
똑같이 어린데 그런 얘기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촌 동생 초등학생이어가지고 그 놀렸거든요.
음, 어, 어, 뭐로 놀랐어?
저랑 다른 사촌 그들이랑 야 초딩 이렇게 하니까 얘가 막 울려고 하면서 <clears throat> 그렇게 부르지 마요 막 이랬어요 얘가.
야, 이 초딩아. 울려고 해요? 울려고 하면서요?
예.
어, 약한 초딩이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초딩이 싫대.
아, 초딩이?
<laughs> 초딩이라 부르는 거 싫대.
어.
아, 기가 막혔다.
야, 오, 영재 씨는 스물아홉에서 서른둘. 나는 삼십 대 중반 정도. 저 스물다섯. 안 어려요. 어, 스물다섯 살이면 뭐 저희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나이죠.
애기죠?
좋은 나이예요.
상현이 형보다
부러운 나이입니다. 열한 살 그죠?
네, 그렇죠.
열한 살. 뭐 그럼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는 겁니다.
와, 거의 친구죠.
열한 살 정도면. 음, 친구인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좀 아버님이랑도 나이 차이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아, 그렇죠. 저희 저희 아버님이랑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막내 동생 나이에. 예, 예. 어, 황영재에서 서른다섯.
오, 내 나이로, 오, 어떻게 저희 나이를 정확히 알고 계시죠?
아, 저 진짜 나이죠. 예.
검색한 거죠. 그 위키에서.
음.
그쵸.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황영재 해설위원을 서른한 살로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관심이 예, 저희를 더 늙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피부가 축축 처지고 힘들게 만들어
<laughs>
네, 자, 여러분, 여러분 막장이 아니라 마지막, 여러분 여러 여러 마지막이에요.
주십니다.
막장이면 케이블 방송에서 방송 못합니다. 어, 큰일 나요.
어, 맞아요. 절대 못하죠.
뭐 절대 못해요. 말 한 번 실수하면 못해요.
이거 케이블 아니니까 할 수 있잖아요.
녹음되죠.
네, 막장 맞죠.
네. 익명프로 누구? 네, 모릅니다. 아니에요. 저희 나이 많이 보이는 게 저희 꿈입니다.
음.
목표입니다. 나이 더 들고
근데 이거 엘리전 구도는 프로토스한테 지금 안 좋은 것 같은데.
다진머리 되고 싶어요.
아까 말씀드린 개념이에요.
백발.
다섯 시랑 열한 시 앞마당 지역 쪽에 몰래 멀티를 가져가고 그걸로 기동성을 살리니까 프로토스의 추가 멀티를 끊고 빼서 한 번 싸움만 잘해주면
네.
예.
음.
끝나잖아요.
저거는 이거 타락기로 무한 소모전하면 되거든요.
오.
됐다. 각 나왔다. 이거 하나씩 툭툭 치고 빠지면 되죠.
이거 살모사 흑구름보다 납치로 한 개씩 끊어주는 게 더 좋은 상황이죠.
네. 그래서 고위기사 폭풍.
어우.
이거 이제 한번 빼주고 모선핵만 끊고 빼야죠.
어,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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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환류, 환류, 환류.
지금 모인 돈으로 타락기 다시 이백까지 맞춰주고 한번 딱 하고 싸워주시면.
음.
오, 근데 프로토스가 세네요. 그 조합이 되게 잘 됐어요.
어? 윤명혁?
그 인구수가 자원은 없지만 인구수는 단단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저가 이제 지금 뭘 뽑을까 빨리 판단해야죠.
어?
그리고 타락기 한 줄 더 찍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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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한번 싸워보고 뮤탈 찍을, 아 뮤탈 찍네요.
음.
이게
아니 이걸 살리고 같이 싸워도 되었는데 공중을 찍었으면 이걸 빼놓고 나 그 추가 생산 된 걸 기다렸다가 같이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야. 예. 지금 쭉쭉.
이거 아 이게 판단이 잘못됐어요.
오, 윤명혁?
타락기를 다시 찍고요.
예.
거대 둥지탑을 눌러주면서 공중을 잡고 무리군주로
와.
그것도 괜찮죠.
변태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타락기로 공중을 잡을 거라 생각하고 뮤탈을 다시 한번 찍어준 건데 실수였죠.
네.
네, 약간 좀 애매해졌죠.
음. 여기서 지금 그 윤명혁 선수가 폭풍함을 상당히 좋아하죠.
아 그쵸.
예.
근데 이런 플레이가 나쁜 건 아닌데, 오 근데 확실히 많이 해본 티가 납니다.
음.
그러니까 좀 단단한 느낌은 없었지만 결국엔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이에요.
와, 야, 이걸 약간 좀 질게 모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기겠는데요, 이거?
와, 이거? 아, 지금 원, 어, 지금 원탑 현프로 지금 어떡하죠?
스카이로?
아, 이거 지금 결승. 예? 오?
다른 애한테 카톡 잘못 보냈나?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일단 이거 한번 또 봐야죠. 뮤탈리스크 컨트롤.
야, 이거는, 이거?
네. 어, 지금 사도가 빨리 히드라 잡아야 되고요.
어.
어? 어? 컨트롤이 없어.
어?
<clears throat> 어?
어,
이거 프로토스한테 이렇게 지면 안 되죠?
이거 아 그래도 프로토스가 결국 세 시가 돌아가긴 하니까.
네.
어, 프로토스 이기네, 이걸.
어?
바퀴를 찍었어.
아, 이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사도라도 막, 어?
오.
막자는 건데 끝났죠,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지금 오늘 쉬는 날인데 전화했다가 지금 험한 꼴 보게 생겼는데요?
<laughs> 아, 뭐 물론 삼 전 이 선승제라서 뭐 기회는 있긴 하지만 근데 저그가 저그도 그렇고 테란도 그렇고 우모에 치면 좀 많이 빡쳐요.
어? 음. 아, 이렇게 지면 안 되죠. 최근에 그. 예, 이거는요, 눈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갔어요 지금.
지금 최근에 연습 진짜 많이 했거든요?
최근에 연습 많이 하고 오늘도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중요한 경기들 앞두고 있어가지고.
아, 실벤저스 그 실벤저스가 뭔가는 안 하고 연승전만 한다.
네. 예.
그건 이제 연승전이 끝날 때까지 본인이 연승을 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연습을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리고 이제 센에 없냐고 했는데 지금 혼나고 있어요.
오. 세네 없냐고 했는데, 지금 윤명혁 선수가 지금 카이 갈고 나왔습니다, 이거.
근데
와, 이거 다음, 진짜 다음 판 진검승부네요.
그쵸, 이건 이악 물고 해야죠.
어, 스카이에 지네.
네. 이거 진짜 이건, 아, 이렇게 지면, 아, 이거 저기, 이거 이제 자, 자칫하다 이번에 지금 만약에 져서 떨어지면은 앞으로 있을 경기도 영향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정말 아까 말씀드린 그걸로 해야 돼요. 지금 우주, 그러니까 황금함대가 모였을 때 진짜 사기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까 제가 타락기 싸우고 뮤탈 찍었을 때 실수라 그랬잖아요.
어. 음?
타락기 다시 한번 찍고 무리군주로 넘어가는 판단이 좋다라는 거
그렇죠.
네.
오늘 쉬고 있는데 저렇게 연락을 해가지고 불렀습니다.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업을 저글링 업을 해주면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저그가 그 우주모함 같은 거 상대하려고 유닛 그 타락기 이런 거 찍다 보면 광물만 남아요.
음. 네.
그럼 그걸로 링 찍어서 지상을 링으로 잡으면 좋아요. 링으로.
오.
그리고 링으로 견제하면 가성비가 진짜 좋기 때문에 어 사실 히드라를 생각하는 건 좀 결국 결과적으로는 악수가 된 거죠 이제.
네. 야, 이거는 정말, 와, 이, 이런 상황이 나오나요? 저는 이게 제이와이피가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했거든요.
어, 저도 솔직히 그러니까 상황 되게 잘 그려놨어요.
야, 이건 거의 뭐 질 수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멀티를 보시면 원래 센터 쪽하고 여섯 시하고 다섯 시하고 열한 시 했을 때 진짜 돌아가는 가스가 열네 개거든요.
음. 음.
질 수가 없었는데
지지.
아, 이걸!
지제 <clears throat>
와, 지금 원타.